안녕하십니까? 천안 착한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천안 목천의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춰드리는 도로가 들어가는 입구가 되겠습니다. 마당을 통해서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을 지나서 거실로 들어가면서 바로 좌측에 방이 하나 있는데 커다란 창문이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방에 화장실이 하나 딸려 있는데요. 화장실 역시 창문이 하나 있습니다. 거실을 지나서 다른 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방은 뷰를 살릴 수 있도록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바깥을 살피고 있습니다. 방에 딸린 화장실을 다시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여기도 창이 역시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과 세탁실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안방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안방에 역시 커다란 창문이 있고 이 방에 역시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에도 창문이 있어서 환풍이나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역시 커다란 창문이 두 군데가 있고 보일러가 교체한 지 얼마 안 돼서 깨끗한 상태로 있습니다. 주방으로 나왔는데요. 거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대가 높아서 조망권이 굉장히 잘 확보되고 천정은 우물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밖을 보겠습니다. 주방 모습이고요. 바닥 상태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정말 깨끗합니다. 뒷곁에 텃밭으로 가겠습니다. 여러가지 과실나무들이 심겨져 있고 텃밭은 그리 크지 않습니다. 도로와 경계, 콘크리트가 보여지고 있고 옆집과의 경계는 펜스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배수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항아리들이 있고 그 앞쪽에 배수로가 지나가고 있네요.
내 토지 안에 정자가 있습니다. 고기 같은 거 구워 드실 적에 정자로 나와서 고기를 구워 드시면 좋을 것 같네요. 내 토지 안에 배수로 잘 되어 있고 이웃과의 분쟁 없이 펜스 마감 잘 되어 있고 정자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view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view에 대해서 할 말이 없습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주택을 앞쪽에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지하수도 있고 상수도도 있고 두 개의 수도 라인이 보여지실 겁니다. 마당 모습입니다. 이곳의 위치는 천안 목천 용연저수지 바로 앞에 있고 행정복지센터와는 도보로 십 분 정도, 목천 아이씨와는 차량으로 십 분 정도 되는 위치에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이 주택은 방 세 개, 화장실 세 개, 넓은 거실과 디귿자형 주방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가 되겠습니다. 용연저수지 바로 근거리에 있고 토지의 지목은 대지 오백 제곱미터 백오십일 평, 도로는 지분으로 백팔십일 제곱미터 약 오십오 평, 도합 약 이백육 평이 되겠고 건축은 이천팔 년 칠월에 승인이 났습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두꺼운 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도로에 접한 토지의 모양이 되겠습니다. 운동삼아 용연저수지 둘레를 돌아볼 수 있는 위치의 주택, 매매가 이억 팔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더운 날씨 속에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